따뜻한 슬픔 홍성란. 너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. 차마 사랑은 여윈 내 얼굴 바라보다 일어서는 것. 묻고 싶은 맘 접어두는 것. 말 못하고 돌아서는 것. 하필 동짓밤 빈가지 사이 어두운 별에서 손톱달에서 가슴 저리게 너를 보는 것. 문득 삿갓등 아래 한방눈 오는 밤 창문 활짝 열고 서서 그립다. 네가 그립다. 눈에게만 고하는 것. 끝내 사랑한다는 말 따윈 끝끝내 참아내는 것. 숫눈길 따뜻한 슬픔이 딛고 오던 그 저녁. 목이 긴 향기는 혼자. 홍성란. 또 강 건너 바라보는 한 사람 있었습니다. 재첩 껍질 화석이 된 망초꽃 핀 뚝방에서 눈망울 슬픈 사슴처럼 미어지는 가슴 있었습니다. 갈대숲 흰 언저리 모래밭은 달려가고 오다 가다 빈 배만 꿈길에도 졸고 있어. 목이 긴 향기는 혼자 지워지고 있었습니다. 오다 가다 뱃머리에 오다 가다 들꽃 다 지고 늙은 물길 열고 가는 노젓는이 보일 때쯤 그 사람 가고 없습니다. 그게 인생이니까.